오랜만에 찍는 저의 출근길 영상. 지금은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이제 출발해볼게요. 근데 오늘 비가 온다 하더라고요. 두 시부터. 나 오늘 약속 있는데 왜 비가 오고 난린지. 근데 뭔가 오랜만에 이 브이로그를 찍으니까 여전히 할 말이 막 엄청 있, 있진 않은데 그래도 좀 편한, 편한데요. 편안한 느낌? 저는 이제 촬영장 근처에 도착을 했고 지금 아홉 시 삼십구 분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빨리 도착해가지고 이제 아침 식사를 해볼까 합니다. 항상 근데 이렇게 빨리 도착을 하거든요. 촬영장에. 특히 아침 같은 경우는 차가 많이 막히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이거 먹으려고 갖고 왔는데 무슨 맛을 먹을지 몰라서 다 가지고 왔어. 단백질 쉐이크 갖고 왔거든요. 이게 옥수수 맛, 초코 맛, 곡물 맛, 말차. 아, 초코가 맛있겠다. 곡물 탈락, 옥수수 탈락, 말차 탈락. 오늘은 사과 안 가지고 오고 얘, 얘 마시려고 이거 단백질 쉐이크 갖고 왔어요. 근데 항상 이렇게 촬영장 스케줄 있을 때 이렇게 빨리 도착하면 여유 있게 차에 있는 시간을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시죠? 밥도 먹고 일도 하고. 왜냐면 은근히 이게 카톡 업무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런 시간이 필요해. 이게 한 백오십 밀리리터라고 해서 엄마가 이렇게 표시해줬는데 여기 보니까 이게 있네. 진하게 먹을 사람 요만큼, 연하게 먹을 사람 요만큼. 오늘은 조금 일정이 빨리 끝날 것 같거든요. 근데 또 몰라. 촬영장 가봐야 알아. 근데 어쨌든 엄청 오래 걸리는 촬영은 아니라서 오늘. 요즘은 진짜 확실히 날씨가 풀려가지고 딱 차에 있기 좋은 온도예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살짝 쌀쌀한 정도죠. 음, 이거 좀 존맛탱인데. 근데 이렇게 아침 일찍 스케줄이 있는 날은 입맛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과일 먹거나 막 계란 같은 거 먹거나 이런 간단한 거를 먹게 되는데, 그리고 마치고 폭식. 근데 이제 카톡 업무 좀 하다가 촬영장 들어갈게요. 촬영장 도착.
지금 밖에 비가 미친 듯이 오고 있어요. 저는 지금 이제 지인들 만나러 남양주에 왔고 주차하고 밥집 걸어가고 있어요. 비가 와, 비가. 오늘 그리고 신부님이 초상권 동의 안, 안 하셔가지고 일하는 건 안 찍었어.
아, 낭만 펼 수 있게 기장이 파는구나.
어, 게장도 팔고
너무 좋다.
술 종류 엄청 많네.
소맥 먹어, 소맥.
그래, 소맥 먹자.
나는 이제 소맥 먹으면 기절한다.
처음처럼 또는 참이슬.
저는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처음처럼. 왜 우리 처음이니까.
어. 아, 근데 우리 진짜 셋이 술 먹은 게 처음인가?
뭘 처음에 저번에 와인 먹었잖아요. 와인, 와인.
아, 어, 근데 거기 맛있었다.
우리 그때 인생 네컷 찍었어요.
어.
아니요, 찍은 적 없는데요?
아니다. 찍자고 지나갔는데.
찍어, 저 갖고 있어요.
어?
그거 위에 찍었어, 인생
셋이 찍었다고?
찍은 적 없는데?
네컷.
지금 있어요?
아니, 저 집에 있어요. 위에를 못 찍는 거.
나 기억이 없는데?
우리 이 차도 갔잖아요, 거기. 대끼 아파트.
어, 그거는 기억나요.
그
사진 안 찍고 인형만 산 거 아니에요, 제? 저 그때.
그래, 그거.
노노노노 그
인형
어,
버건 버건디
샀잖아요.
응.
배경 버건디 배경에서 찍었어요. 충격이다 진짜.
아, 나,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찍은 거 자체가? 그 인형 산 건 기억나요.
무슨 원숭이 인형 샀잖아요.
어, 개구리.
개구리였어요.
설마 내, 내 기억이 잘못된 건가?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만약에 찍었으면 나 진짜 소름 돋을 것 같다.
나도.
안 찍었으면 나도 소름.
맛있겠지?
네. 대박.
아, 맛있겠다, 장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짠. 안녕하세요. 출근하기 전에, 일정 가기 전에 드디어 네일을 바꾸러 가요. 이 네일 긴 것 좀 보세요. 얼마나 길었는지. 네일을 바꿔주고 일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오늘도 너무 피곤하네요. 그리고 화요일이거든요. 이 웨딩 업계는 월요일이 휴무니까 화요일이 항상 바쁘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월말이야. 다들 힘내세요. 어, 오늘 빨리 도착했어. 이제 주차하고 샵으로 올라가요.
어, 깜짝이야.
언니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오늘 왜, 웬일로 문이 열려 있어요? 아니 나 오늘 이거 원장님 인스타에서 골라왔는데 할 거. 아니 무슨 색 할지 진짜 너무 고민인데 이거 이거 골라왔는데. 이거 예쁘던데.
아,
어.
아니 어떻게 하면 광이 이렇게 애가 기스가 이마, 이 정도로 나는 거예요?
아니 헤어 헤어를 거의 하니까 맨날 캐리어 출장 다니잖아요.
응, 응, 응.
그 캐리어 막 거기 짐 꺼낼 때랑.
아,
근데 내 채널 많이 안 봐서 괜찮아요, 언니.
어. 근데 갑자기 내 알고리즘에 떠서 너무 놀랬다니까요.
어.
나 어디서 많이 봤는데? 왜 나한테 왜 떴지?
어. 그러니까 희한하네.
대충 찍어서 편집자님한테 드리면은 기가 막히게 편집해줘요?
어. 완전요. 진짜 내가 개똥처럼 찍어도 아 이거 쓸 수 있겠나 하는데 다 편집을 진짜 잘해줘.
불쌍하다 그러면은 이라는 거임?
아 피디님 불쌍하다고 편집해서.
이러면서 어.
<laughs>
뭘 살리라는 거임? 이러면서.
근데 또 살려줘 어떻게든.
구독자 몇 명이에요?
지금 백사십 몇 명?
오.
귀엽죠? 안 는다, 안 는, 안 늘어 아주.
근데 좀 욕을 먹어야지. 그러니까 이 댓글에 테러 좀 당해야 빨리 느는 거 알죠?
그럼, 어, 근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 내 주변에도 하시는, 했던 분이 있는데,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막 욕이 달리기 시작하면은 구독자가 확 늘어난대요.
<laughs> 근데 어떤 걸 해야 욕을 먹을까?
그러게요. 좀 설치, 설치해야겠지. 나는 어, 무리한 짓을 해야 돼.
무리한 짓을 해야 되나? 오늘 좀 각본 좀 짤까 그러면?
<laughs> 뭐. 아, 그 원장님 이 네일샵 이름이랑 저거 간판 찍어가도 돼요.
저 다 때려 부서진 거.
<laughs> 술 먹고 누가 저렇게 뽀샀겠지, 진짜.
응.
아, 끝났네.
끝났다.
드디어 끝났다.
오, 좋겠다.
어.
손도 깨끗해져서.
어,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애견녀 미쳤다리.
어, 애견녀 메이크업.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뭐 놔두고 간 거 없죠?
어, 예. 어, 어, 간판 한번 찍어 갈게요.
간판이 다 부서지는데.
아, 진짜 부서졌네.
응.
부서진 간판. 언니 갈게요.
조심하세요.
네. 네일이 빨리 끝났어요. 어, 여기 네일샵 세 번째 오는 건데, 제가 원래 다니던 언니가 부산, 부산인가 경상도로 가셔가지고 진짜 이렇게 제 마음에 들게 해주는 네일샵 잘 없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내 주변에 아는 분도 여기를 다니고 있었어. 그분이 또 소개를 해줬었거든요. 나는 이미 그 전부터 여기를 눈여겨보고 있었지. 되게 빨리 해주고 너무 잘해주고 언니가 재밌어. 예쁘죠? 오늘은 추석 연휴 휴무 시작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또 허용별 콘서트를 보러 왔어요. 지금은 칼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아니다, 뭐지? 어, 안동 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국수가 나왔어요. 맛있다.
빨리 빨리.
결정해라. 그래야지 내가 이따가 이제.
오늘은 올림픽 공원, 올림픽 홀에서 공연, 공연하거든요. 그래서 올림픽 홀에 차를 대고 카페 가는 중.
맛있겠는데.
이거 이름 뭐지? 생귤생? 맛있겠다 이거. 야, 그 내 빨대는 왜 안 갖고 왔는데 나는 그냥 마시란 말이가.
아박 시킬까?
아박이 딱 내 스타일이야.
어, 나 팔천팔백 원짜리다.
왜 팔천팔백 원이고 이거? 이제 공연장 가고 있어요. 원래 엄마랑 저랑 둘이 오려고 표 두 개를 끊었었거든요. 그래서 동생은 지금 엄마 대신 지가 온 줄 알아. 근데 오늘 표가 세 개란 말이에요. 우리가 미리 잡아놨던 옆자리에 자리가 하나 더 생겨가지고 세 자리를 끊었어. <laughs> 우리 바로 옆에 자리네. 그럼 셋이 같이 볼 수 있겠다, 앉아서. <laughs>
아, 나와봐.
왜?
아니, 이거 언제, 언제 끊었는데? 언제부터 내를 속인 건데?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네가 딱 갈 수 있고 나서 내가 혹시나 출근길에 다시 봤어. 근데 우리 옆자리에 하나가 진짜 자리가.
어, 어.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
그래서 그때 바로 이제 엄마 전화해가지고 비밀로 하자 해서 온 거야. 서프라이즈! 오늘은 마지막 앵콜, 서울 앵콜 공연인데 엄마랑 동생이랑 셋이 같이 보러 왔습니다. 우린 이제 다 보고 나왔어요. 오늘은 피부 쉬는 날 두 번째 날. 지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관리실, 피부 관리실 가고 있습니다. 정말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쉬는 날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날씨가 다 좋게 느껴져요. 안 그래, 동생씨? 그리고 한의원도 갈 예정입니다. 저는 집에 와가지고 좀 쉬다가 화장하고 옷 갈아입고 그리고 잠깐 뭐 사러 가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이폰을 시켰는데 와가지고 같이 언박싱, 같이 언박싱 웃기나? 야, 발음이 안 되잖아. 같이 언박싱하는 여-, 보랐나? <laughs> 같이 언박싱하는 <laughs> 같이 언박싱 해보려고 하거든요. 저는 일단 화이트를 시켰고, 얘가 원래 추석 지나고 한 시월 말쯤에 온다 그랬는데 시월 이일 날 왔어요. 같이 뜯어볼까요? 그래서 이거 생각보다 빨리 와가지고 케이스티파이 가가지고 케이스 사려고요. 짜란.
이 테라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 테라는 이 프로 맥스에만 있어서 저는 이 테라가 필요해서 정말 어쩔 수 없이 맥스를 샀어요. 와, 예쁘다. 원래 모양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처음에 보고 좀 충격받았는데 그냥 아! 떨어뜨렸잖아. 껍데기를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박스가 하나 더 왔는데 이거는 제 기존에 원래 쓰던 폰 보상 판매할 거거든요. 할 수 있게 이렇게 보내줘요. 편의점 가서 이제 붙여주면 돼. 뭐 제가 원래 쓰던 거는 십오 프로 맥스인데 케이스티파이에서 짱구 이거 나와가지고 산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이거 잘못 샀어요. 왜냐면 제 폰이 저는 십육인 줄 알고 십육 케이스 사가지고 좀 크거든요. 잘못 사서. 아무튼 이렇게 십오 프로 맥스에서 십칠 프로 맥스로 바꿨다. 엄마는 커피 마시러 가고 저는 이제 동생 새끼 데리고 케이스티파이 갑니다. 케이스티파이 찾았어요.
컬러 하나만 있어요. 화이트 컬러는
저는 미러 케이스 샀고 얘랑 얘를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라서 스트랩은 인터넷에서 따로 사기로 했어요. 케이스 샀어요.
배고픈 사람.
잠시 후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요.
안내를 계속합니다.
주차장이 여기 바깥에 있네.
여기 주차장 왜 여기 또? 아, 뭔데 또?
잠시 후
아, 뭔데 여기? 뭐 보러 왔나? <laughs> 뭐 보러 왔는데? 아니 뭔데 왜, 아니 왜 얘기를 안 해주는데 나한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뭐, 뭐 하는 데인데 여기?
이어서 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나 연극 보러 왔다.
연극?
응.
사십 미터 잠시 후
나도?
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 미터.
자, 오늘도 동생 모르게 우리가 사의 찬미라는 그 연극을 보러 왔어요. 서프라이즈 성공!
아니
역시 엄마를 행복하게 해주는 일은 이렇게 일상 속에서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
너무 너무 연기를 잘하는 거지 우리가.
<laughs> 자, 벌써 이제 밤이 되었어요. 이거 공연 다 보고 아빠랑 저녁 먹으러 가요. 내 유튜브 카메라야. 발만 찍을게, 발만.
뭐 먹을 건데?